자, 그랬던 이 최후시기 때 결국 누가 쳐들어왔냐고? 몽골. 자, 몽골이 쳐들어오게 돼. 자, 우리가 몽골 하면은 굉장히 이 몽골을 대표하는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있지? 그치. 누구지? 그치. 칭기스칸이죠? 칭기스칸이 몽골 대제국을 형성하죠. 자, 그랬던 몽골이 우리나라 고려까지 왔어. 땅을 넓히고 넓히고 넓히는 과정 속에서 고려의 국경까지 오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 몽골이 고려에 곡물을 요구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 곡물이 굉장히 지나쳐 많은 특산물을 요구하다 보니 고려와 몽골 사이의 관계가 악화되었다. 자, 이러한 과정 속에서 결국 몽골의 사신이 고려에 왔다가 피살되는 사건이 일어나. 자, 이때 왔던 몽골의 사신이 저고여이고 그 사람이 고려에 왔다가 돌아가는 길에 피살되었어. 자, 그런데 이 저고여를 죽였던 사람이 누구냐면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사람이 고려인의 복장을 하고 있었다고 해. 자, 고려인의 복장을 하고 있던 그 어느 누군가가 저고여를 살해했다? 몽골 입장에서는 아, 고려인이 죽인 것이구나. 그래서 이를 기반으로 결국 이를 바탕으로 몽골이 고려를 쳐들어오게 돼. 자, 몽골과의 항쟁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결국 이것 때문에 몽골이 고려에 침입했고 1231년. 자, 몽골과의 항쟁을 하기 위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지? 최후시기 때 도읍을 옮겼다. 자, 어디로 옮겼다? 강화도로 옮겼다. 자, 그러면 도읍을 왜 강화도로 옮겼냐? 자, 고려의 수도가 어디지? 그치, 개경이지. 자, 고려의 수도였던 개경. 자, 그런데 개경에서 이제 도읍을 옮겼어. 강화도로. 자, 강화도로 도읍을 옮긴 건 우선 몽골이라고 하는 민족들이 기마민족이었기 때문에 말을 타고 올 수 없는 곳, 바다 건너 섬으로 가고자 했던 거야. 자, 그런데 섬은 굉장히 많지? 자, 우리나라에 섬이 굉장히 많은데 하필이면 강화도에 갔던 이유는 개경에서 가장 가까웠기 때문이야. 지금도 우리나라 강화도에 가면 거기에 평화전망대 있죠? 평화전망대에 올라가서 이제 망원경으로 이렇게 보면은 저기 평양이 보이죠? 평양, 개경이 보이지? 개경. 평양이 아니라 개경이야. 북한인 개경이 보여요. 가장 가까웠다라는 뜻이야. 지금도 가깝고. 자, 가장 가까웠던 강화도. 또 강화도로 옮겼던 또 하나의 이유는 강화도 가본 사람 있죠? 있어요? 강화도는 우리나라 서해안에 있는 바다이죠. 서해안이었기 때문이야. 밀물, 썰물이 있다. 물이 드나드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물이 빠지면 몽골인들이 강화도로 들어올 수 없다. 자, 물이 빠지고 들어오는 시간을 알 수 있는 건 우리나라 민족만이 알 수 있는 거야. 그러니 밀물 썰물이 있었던 그리고 가장 개경에서 가까웠던 곳이 바로 강화도였다. 그래서 최후시기 때 몽골과의 항쟁을 하기 위해 강화도로 천도했다.
자, 그래서 강화도로 천도하게 되고 또 이 시기 때 몽골과의 항쟁을 하는 과정 속에서 여러 전투가 있었는데 가장 대표적인 전투 처인성 전투 있고요. 또 하나는 충주성 전투가 있어. 자, 처인성은 오늘날 용인이에요. 자, 용인에 있던 처인성. 자, 그 처인성에서 승려였던 김현우가 몽골의 장수였던 살리타를 사살해. 자, 충주성에서는 하층민들이 항쟁을 벌였다고 해요. 자, 아까 최후시기 때 강화도로 천도했다고 했죠? 그러면 강화도로 천도했던 최씨 가문이 몽골과의 항쟁을 열심히 했을까? 아니, 안 했다고 해. 강화도로 천도했을 때 몽골과 맞서 싸운 사람들은 그 밑에 있던 하층민이야. 최씨 가문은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는데 급급했다고 해요. 자, 그랬던 이 대몽항쟁, 몽골과의 항쟁을 우리는 대몽항쟁이라고 부르는데 결국 이 대몽항쟁은 실패하게 돼. 결국 최씨 무신 정권은 붕괴했고, 자, 결국 몽골에 항복하면서 굴욕적인 화해야, 강화를 맺게 돼. 강화, 굴욕적인 화해를 맺는다. 결국 우리가 항복한 것이다. 자, 당시 몽골이 고려와 강화를 맺으면서 고려에 요구했던 조건이 있어. 다시 돌아와라. 다시 원래 수도로 돌아와라. 자, 그래서 원래 수도로 돌아왔어. 자, 원래 수도가 어디라고? 그치? 개경이었다고. 자, 그래서 개경으로 돌아왔다. 돌아올 환자의 도읍도자야. 개경으로 돌아왔다. 1270년. 자, 그런데 이 개경 환도에 반대해서 끝까지 몽골과 맞서 싸운 부대가 있어. 밑에 있죠? 삼별초. 자, 최씨 가문의 사병 집단이었던 삼별초는 끝까지 몽골과 항쟁을 하게 돼. 개경 환도에 반대해서 배중손과 김통정이 강화도에서, 진도에서, 제주도에서 끝까지 항쟁을 한다. 자, 그럼 이들이 왜 항쟁했냐? 그치. 자, 삼별초는 최씨의 사병 집단이라고 했지? 최씨 가문을 위해서 여러 가지 불법적인 행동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해. 어차피 이 최씨 가문이 무너졌기 때문에 삼별초, 살아남았던 삼별초가 다시 개경으로 돌아간다면 개경에 있는 백성들에 의해서 맞아 죽을 수도 있어. 그러려니 차라리 여기에 남아서 끝까지 몽골에 항쟁해서 싸우겠다. 그런 의미로 삼별초가 끝까지 항쟁을 했다고 해요. 자, 그래서 끝까지 항쟁했다. 그런데 나중에는 실패하게 돼. 결국엔 진압돼요.
자, 몽골과의 항쟁을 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나라의 문화재가 굉장히 많이 소실됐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초조대장경이 불탔고 또한 황룡사에 있던 9층 목탑도 불탔어. 소실되었어. 자, 초조대장경이 뭐냐면 처음 초자에 만들 조자야. 처음 만든 대장경. 대장경이 뭐지? 그치. 불경의 말씀을 써놓은 이제 목판에다가 써놓은 거야. 이걸 대장경이라고 불러요. 자, 초조 대장경은 거란이 침입했을 때 우리 앞에서 배웠죠? 거란이 침입하자. 1, 2, 3차에 걸쳐 우리가 맞서 싸우지? 그 거란이 침입했을 때 거란의 침입을 불교의 힘으로써 몰아내겠다 라는 의미로 만든 게 초조 대장경이야. 자, 그런데 초조 대장경이 불탔다고 했죠? 그래서 이 시기 때 다시 대장경을 만들어. 자, 이번엔 몽골의 침입을 불교의 힘으로 맞서 싸우겠다. 그들을 무찌르겠다 라는 의미에서 다시 만든 대장경. 그것이 바로 팔만대장경이야. 자, 우리 팔만대장경 들어본 적 있죠? 어디에 있지? 그치. 합천 해인사에 있죠? 우리나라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지? 그 팔만대장경을 이때 만들었어. 팔만대장경을 만들었다. 해서 같이 보시면 되고, 자, 이 시기 때 또한 황룡사 9층 목탑, 나무로 만든 탑이야. 황룡사 9층 목탑이 만들어진 건 신라지? 신라시대 때 선덕여왕 때야. 그때 만들어졌던 황룡사 9층 목탑이 대몽항쟁을 하는 과정 속에서 불탔다. 그래서 지금도 황룡사 터에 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목탑이 불탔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벌판이야, 벌판. 경주에 가면 있어요. 나중에 경주에 여행을 가본다면 한 번쯤 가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많은 문화재가 소실되었다. 자, 뒤로 넘어갈게. 자, 결국 지금 몽골과 굴욕적인 강화를 맺게 되죠. 그리고 당시 우리나라 고려 정부는 다시 개경으로 환도했지. 자, 그랬던 몽골이 중국에 가서 나라를 세웠어. 그 나라의 이름이, 그치? 원나라야. 자, 중국은 중국 역사상 여러 왕조가 존재했는데 모두 중국 민족이 세운 왕조는 아니야. 자, 중국에 존재했던 왕조 중에는 이렇게 이민족이 세운 왕조가 있어. 원나라도 있었고 나중에 등장하는 청나라도 있었고 이민족이 세운 왕조가 있었다. 그랬던 그 원나라가 고려 말에 우리를 간섭한다. 원간섭기. 자, 그래서 어떻게 우리를 간섭했는지 자, 내용이 쭉 나와 있죠? 같이 보도록 할게. 자, 우선 고려의 지위를 격하시켰어. 또한 영토를 강탈해 갔고 또한 일본 원정을 하겠다는 이유로 우리나라 사람들을 동원하기 시작해.
또한 내정 간섭도 하고 있고, 자, 인적, 물적 수탈도 하고 있다. 자, 그래서 그 내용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고려의 지위가 격하되었다. 당시 고려의 국왕들은 원나라 황실의 공주와 혼인을 해야 했다. 자, 고려의 국왕이 원나라 황실의 공주와 결혼한다. 그러므로 당시 고려의 국왕은 원나라의 사위국이 되었다. 사위의 나라가 되었다. 부마국은 그런 뜻이야. 사위의 나라. 또한 왕실의 호칭과 관제가 격하되었다. 자, 어떻게 격화되었는지 자, 밑에 표로 정리되어 있죠. 자, 관제 격하라 해서 자, 기존에는 중서문하성, 이성 육부 체제였는데 자, 이게 바뀌었어. 첨의부 중심의 1부, 사사로 바뀌었다. 그러니까 격하되었다. 낮아졌다. 또한 왕실의 호칭 역시 자, 우리나라 왕들의 이름이 태조, 뭐 성종, 광종 이렇게 조종이 붙지. 그런데 원 간섭기 때에는 이렇게 붙어. 충머왕. 그래서 충렬왕, 충숙왕, 뭐 충선왕 이렇게 앞에 충이 붙기 시작해. 자, 충을 왜 붙였을까? 그치. 원나라에 충성해라 라는 의미로 충을 붙였다. 아, 또한 당시 왕들을 폐하라고 불렀는데 원 간섭기 때에는 전하라고 부르고 있어. 낮아진 거야. 왕실의 격호가 낮아졌다. 자, 또한 영토를 강탈해 갔어. 철령 이북 땅에다가는 쌍성 총관부를 설치해. 그래서 원나라가 이 땅을 지배하기 시작해요. 또한 자비령 이북에는 동령부를 설치했고 또한 제주도에는 탐나 총관부를 설치했어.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탐나 총관부였던 제주도, 이 제주도에다가 원나라 사람들이 키우기 시작한 게 있어. 자, 무엇을 키웠냐면 말을 키웠어. 말. 자, 그러면 말을 왜 키웠냐고? 자, 말을 잘 기른 다음에 나중에 일본 원정 갈 때 그때 가져가려고. 자, 제주도에서 바다만 건너가면 일본이죠? 그치? 그 일본에 가기 위해 제주도에서 말을 키웠다. 왜냐면 원나라 사람들이 기마민족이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 아주 유명한 속담이 있죠? 제주도가 말이 유명하다 보니 자, 말이 태어나면 제주로 보내고 사람은 태어나면 서울로 보내라. 그치? 여기서 등장한 말이야. 자, 그래서 탐나총관부 제주도. 또한 일본 원정을 하기 위해 자, 원나라가 고려를 차지하고 나서 이번엔 일본으로 가려는 거야. 일본도 지배하기 위해 원정에 동원했다. 자, 일본 원정을 위해 설치했던 기구 정동행성. 정벌할 정자에 동쪽 동자야. 동쪽을 정벌하기 위한 기구이다. 정동행성. 자, 두 차례에 걸쳐 일본 원정을 했지만 결국 실패하게 돼. 자, 이 일본 원정을 할 때 고려인들 물자와 인적 자원을 동원해 갔지만 결국 실패했다.
자, 일본 원정과 관련된 일화가 있는데, 자, 당시 고려인들과 함께 원나라 사람들이 일본 원정을 하기 위해 배를 타고 갔어. 그쵸? 일본을 가려면 배를 타고 가야 되죠? 근데 이제 배를 타고 가는 과정 속에서 태풍을 만난 거야. 자, 태풍을 만나서 결국 실패했어. 다음번에 또 갔어. 또 배를 타고 가는데 또 실패했어. 또 태풍을 만났거든. 자, 두 번에 걸쳐 갔지만 모두 태풍 때문에 일본 원정에 갈 수 없었다. 결국 일본 원정에 실패했다. 결국 태풍이 일본 사람들을 구해준 거죠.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 태풍을 신의 바람이라고 불러. 신풍, 카미카제라고 불러요. 카미카제. 그래서 일본에 가면은 제2차 세계대전 때 있던 특공대 이름이 카미카제 특공대이죠. 거기서 만들어진 이름이야. 카미카제 신풍. 그 신풍에 의한 특공대. 어쨌든 일본 원정이 실패했던 이 정동행성. 실패했으면 이거 버려야겠지? 근데 이걸 버리지 않는 거야. 자, 정동행성을 통해서 고려를 내정 간섭하고 있다. 또한 고려를 지배하기 위해 다루같이 감찰관을 파견했다. 자, 인적자원, 물적자원도 수탈해 갔는데 특히 공녀를 요구했어. 자, 공녀가 뭔지 옆에 작은 글씨 나와 있죠? 원에 끌려간 여성들을 말한다. 근데 누굴 데려갔냐면 주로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을 잡아가다 보니 이 시기 때 조혼이 유행했어. 자, 조혼이 뭐지? 그치. 조혼은 빨리 결혼하는 것을 조혼이라고 부르죠. 어린 나이에 결혼하는 것. 자, 그래서 공녀를 요구했고 또한 다양한 특산물을 가져갔다. 여기 보니까 매가 있죠, 매. 새 중에 하나의 종류인 매. 자, 특히 이 매를 특산물로 바쳤는데 그래서 이 매와 관련된 기구, 기관이죠. 매를 관리하는 기관도 형성되었어. 응방이라고 불러. 응방. 자, 그래서 이러한 원의 내정 간섭 속에서 자, 마지막 영향 볼게. 자, 몽골풍이 유행했다. 몽골풍이 뭐냐면 몽골에서 유행했던 풍속이, 몽골에 있던 풍속이 당시 고려에서 유행한 거야. 자, 몽골의 풍속이 고려에서 유행했다. 몽골풍. 반대로 몽골이죠. 원나라에서 유행했던 고려의 풍속도 있어. 원나라에서 유행했던 고려의 풍속은 고려양이라고 불러요. 옆에 작은 글씨 볼게. 자, 몽골풍이라고 나와 있죠? 자, 원의 간섭을 받으면서 왕실이나 관리들 사이에서 몽골어, 몽골식 이름이 사용되고 몽골식 의복이나 머리 모양 등이 유행했다. 고려에서 유행했던 몽골의 풍속, 몽골풍. 자, 이거 말고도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게 있었다고 해. 소주, 만두, 그리고 뭐뭐치, 뒤에 뭐뭐치가 붙는 거야.
뭐 그래서 벼슬아치 이렇게 붙는 거. 이런 것도 이제 몽골풍이고 또한 연지곤지 이런 것도 몽골풍이었다고 해. 자, 반면에 고려양으로서 원나라에서 유행했던 고려의 풍속 중에 하나로서 우리 주로 상추쌈 싸먹는 거 있죠? 이게 고려의 풍속이래. 고려인들이 주로 이제 쌈 싸먹는 걸 굉장히 좋아했다고 해. 그게 이제 원나라에서 유행했대. 그래서 고려양 하면은 대개 이제 상추를 얘기하고 있어. 쌈이죠, 쌈. 쌈이 유행했다. 자, 또한 이 시기 때 원나라한테 들러붙었던 친원파가 존재했다. 친원세력, 권문세족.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기황후라는 드라마 본 적 있어요? 옛날에 하지원이 나왔던 드라마이지? 고려 여성이지만 원나라에 시집갔던 고려 시집가서 황후가 되었던 사람이지. 기황후. 그 기황후의 오빠였던 기철이야. 대표적인 권문세족이다. 자, 결국 이러한 과정 속에서 국가의 자주성이 손상되었다. 자, 이렇게 원 간섭기 속에서 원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그 다음 왕은 개혁 정치를 했어. 자, 옆에다가 쓸게. 자, 공민왕의 개혁 정치를 우리는 반원 자주 정책이라고 불러요. 원한테 반대한다, 반원. 국가의 자주성을 회복하겠다, 자주. 반원 자주 정책. 자, 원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정책이었다. 자, 그래서 공민왕의 개혁 정치 보도록 할게. 자, 공민왕의 개혁 정치라 하면 우선 당시에 공민왕이 개혁 정치를 할 수 있던 당시의 배경부터 보면 당시가 시기적으로 원명 교체기야. 중국 역사상 원나라가 존재했다고 했죠? 그 원나라가 쇠퇴하고 명나라가 세워지는 시기야. 원나라는 이민족이 세운 나라라고 했지? 몽골이 세운 나라야. 자, 그랬던 이 원나라에 반대했던 당시 중국에 있던 원래 중국 민족들, 원래 중국 민족을 우리는 한족이라고 부르죠. 그 한족 중에 농민들이 모여서 원한테 반대하는 봉기를 일으켜. 그게 홍건적의 난이야. 자, 그 홍건적의 난이 일어나면서 나라가 굉장히 혼란한 시기야. 원명 교체기. 자, 중국이 이렇게 혼란할 때 공민왕이 개혁 정치를 실시했다. 자, 그 배경을 보면은 또한 권문세족이 횡포를 부리고 있었는데 그 횡포가 굉장히 심화되어서 그래서 이러한 개혁 정치를 하게 되었다. 자, 당시에 권문세족의 횡포라 해서 농장을 확대했고, 자, 농장을 확대하다 보니 이거는 대토지를 소유했다라는 말과도 같은 뜻이에요. 자, 농장을 확대하다 보니 국가의 재정이 악화되었다.
국가가 소유하고 있던 땅이 줄어든 거야. 왜냐하면 권문세족들이 농장을 확대했기 때문에, 사유지를 많이 확대해 나갔기 때문에. 자, 결국 공민왕의 개혁 정책 크게 두 가지 있죠. 왕권 강화책이 있고 반원 자주 정책이 있지. 자, 우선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 최우가 만들었던 거죠. 정방, 인사권을 장악하기 위해 만들었던 정방을 폐지했고, 이거 중요해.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했다. 자, 전민변정도감 한자인데 땅 전, 백성민, 그리고 정돈할 정. 다시 말하면 땅과, 그쵸, 토지와 백성들을 바르게 정돈해서 원래대로 돌려놓겠다라는 의미라고 볼 수 있어. 당시 농장을 확대하고 있던 권문세족, 그들을 누르기 위해 그들이 가지고 있던 땅을 돌려놓는 거야. 그리고 이 농장에 속해 있던 노비들, 뭐 사람들, 그 사람들도 원래의 신분으로 돌려주는 거야. 돌려놓는 거. 그게 전민변정도감이야. 자, 그래서 전민변정도감을 통해 권문세족의 경제 기반을 약화시키고 또한 국가의 재정을 확대하려고 했다. 자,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하고 이것을 이제 바로잡기 위해 당시 공민왕이 등용했던 스님이 있어. 신돈이야. 신돈을 통해 전민변정도감을 실시하고자 했다. 이것을 통해 개혁 정치를 하고자 했다. 자, 이후에 실패하게 돼요. 자, 또한 왕권 강화책으로서 성균관을 정비했다. 자, 반원 자주 정책으로서 기철 등의 친원 세력을 숙청했고 또한 정동행성을 폐지하고, 자, 우리 아까 빼앗겼던 땅이 있죠? 쌍성총관부, 동령부, 탐라총관부. 그 중에 쌍성총관부를 공격해서 이 땅을 되찾아왔어. 철령 이북 땅을 되찾아왔다. 관제를 복구시켰고 몽골풍을 금지했다. 자, 우리 교과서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 44페이지야. 교과서 44페이지를 넘어서, 그쵸? 교과서 46페이지야. 자, 교과서 46페이지를 보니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공민왕 때 확보한 영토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이시나요? 진한색, 진한색으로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지역이죠. 요 지역이 옛날 쌍성 총관부가 있던 지역이고 이 철령 이북의 땅을 공민왕 때 수복해왔어. 그래서 요 지도도 같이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공민왕의 쌍성 총관부 수복과 관련된 사료 그냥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랬던 공민왕의 개혁정치, 이번엔 결과 그리고 그 영향을 보도록 할게. 자, 이렇게 공민왕이 권문세족의 기반을 약화시키려고 하자 결국 권문세족들이 반발하기 시작해. 자, 권문세족의 반발로 신돈이 제거되었고 공민왕도 시해되었다. 결국 공민왕의 개혁정치가 실패했다. 자, 그런데 이 시기 때 이렇게 공민왕이 개혁 정치를 할 때 새롭게 등장했던 문신 세력이 있어. 새롭게 등장했던 문신 세력 신진사대부가 성장했다. 자, 옆에 작은 글씨 있죠? 자, 경제적으로는 지방의 중소지주였던, 사회적으로는 향리 또는 하급 관리 출신이 많았던 그들이 과거를 통해 중앙 정계에 진출하면서 신진사대부로 성장했다. 자, 그랬던 신진사대부 이후에 둘로 나뉘어요. 자, 고려를 어떻게 개혁할 것인가를 두고 온건파와 급진파로 나뉘게 된다. 자, 그래서 신진사대부의 성장 나와 있죠? 자, 무신 정권기부터 과거를 통해 중앙 정계에 진출했다. 자, 공민왕 개혁 정치에 힘입어 성장했다. 자, 그들의 특징을 보면 그들은 성리학을 수용했다. 또한 불교의 폐단과 권문세족의 비리를 비판했다. 자, 그랬던 신진사대부가 이성계 등 신흥 무인 세력과 연합했다. 자, 그렇게 연합하면서 결국 조선이 건국되었다. 자, 그런데 선생님 얘기했지? 신진사대부가 두 개의 부류로 나뉘었다고. 자, 이때 이성계와 연합했던 신진사대부는 급진파야. 급진파와 연합했다. 정도전, 조준이 결국 급진파라는 거죠. 급진파. 자, 그래서 신진사대부가 성장하게 돼요. 자, 신흥무인 세력 이들은 당시 고려 말에 고려에 쳐들어왔던 이민족, 위로는 홍건적, 밑으로는 일본을 격퇴하면서 성장했던 세력이야. 그랬던 이성계와 그랬던 급진파 신진사대부가 결국 조선 건국을 주도해 나간다. 까지 해서 보시면 되고, 자, 오늘 내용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서 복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자, 안녕.